안녕하세요. 텐더티입니다. 오늘은 파이썬 12차시 마지막 시간이네요. 네, 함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함수가 무엇일까요? 함수는 반복되는 코드를 모아서 이름을 붙인 것을 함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특정 기능을 하는 코드를 하나로 묶어서 언제든 필요할 때마다 가져다 쓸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것이 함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함수의 정의를 한번 볼게요. 함수 정의를 한번 보겠습니다. Def라고 여기 써 있는 거 보이시나요? 이게 뭐냐면 define의 약자입니다. 네, 정의하다죠. 네, def 명령을 이용해서 함수를 선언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한 칸 띄우시고 함수명을 써주시고요. 콜론은 필수인 거 아시죠? 콜론을 써주시고 여기서 엔터키를 누르시면 예, 네, 한 칸 내려와서 들여쓰기가 됩니다. 들여쓰기 된 다음에 수행할 문장을 써주시면 됩니다. 이게 함수 정의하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수행할 문장만 있는 케이스고요. 여기 리턴 값 보이시나요? 리턴 값하고 반환 값이 있죠? 이거는 리턴 값으로 계산한 값을 돌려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함수를 정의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여기 수행할 문장만 있는 케이스가 있고요. 여기 수행할 문장만 있는 케이스가 있고 다른 하나는 리턴 값으로 계산한 값을 돌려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 그럼 함수는 반복되는 코드를 모아서 이름을 붙인 거라고 했죠? 그럼 제가 뭐 라면 끓이기, 네, 라면 끓이기 알고리즘을 짰습니다. 코드를 짰어요. 요거를 함수에다 넣어주면, 한 번만 넣어주면 계속 계속 이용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함수의 정의 핵심은 뭐냐면 함수 정의 후 재사용이 가능하다. 요거를 오늘 말씀드리고, 네, 그럼 함수에는 뭐 세 가지가 있다고 했죠? 모듈 함수, 내장 함수, 사용자 정의 함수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모듈 함수는 뭘까요? 비슷한 함수끼리 모아둔 파일의 함수를 모듈 함수라고 했고요. 내장 함수는 뭘까요? 파이썬에 포함된 기본 함수, 프린트, 네, len 같은, 네, 내장 함수입니다. 그 다음에 사용자 정의 함수는 사용자가 직접 만들어서 사용하는 함수를 사용자 정의 함수라고 합니다. 그러면 지금 이렇게 한번 저랑 파이참으로 한번 실행을 하면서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파이참 열어놓으셨죠? 그럼 지금부터 저랑 한번 실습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함수를 정의하려면 뭐를 써야 한다 그랬죠? 네, def로 함수 정의 선언을 하고요. 그 다음에 뭐를 쓰죠? 네, 함수명을 정해주시는 겁니다. 이건 자유롭게 쓰시면 돼요. 함수명을 저는 hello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괄호를 주시는데요. 그 다음에 여기 콜론을 찍고 엔터를 누르시면 어떻게 되죠? 네, 들여쓰기가 되시면서 여기 안으로 들어왔죠? 그럼 여기다가 프린트 뭐라고 우리가 수행할 문장을 적을까요? 안녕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까지는 네, 함수 정의입니다. 그럼 함수를 호출을 어떻게 할까요? 호출. 우리가 사용을 해야 되죠? 우리 여기 보이시나요? 함수명 hello, hello를 써서 호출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hello 해서 우리가 함수명을 해준 대로 이렇게 해서 호출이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짠! 안녕하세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호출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를 많은 거를 사용하고 싶다. 그럼 한 번 더 나오게 제가 호출을 또 해보겠습니다. 그럼 어떨까요? 네, 두 번 나옵니다. 이렇게 함수의 특징은 네, 재사용이 가능하다. 함수 정의 후 재사용이 가능하다는 점. 그 다음에 저랑 또 다른 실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두 개의 값을 받아서 두 개의 값의 합과 곱을 출력하는 함수. 두 개의 값을 받아서 두 개의 값의 합과 곱을 출력하는 함수? 네, 그럼 일단 정의부터 가겠습니다. DEF죠. 그 다음에 sum이라는 우리 뭐죠? 함수명을 주시고요. 이번에는 인자값을 주겠습니다. A, B 매개 변수죠. 매개 변수 값을 주고 이 안에 들어가는 것을 매개 변수. 네, 여기 콜론을 찍습니다. 그리고 엔터를 치시면 어떻게 되죠? 네, 엔터를 치시면 들여쓰기가 되고 여기다가 이제 우리 두 개의 값을 받아 두 개의 합과 곱을 출력하는 함수죠. 일단 합을 먼저 해보면 add는 a 플러스 b. 네. 그리고 곱을 한번 해볼까요? mul은 a 곱하기 b. 그럼 얘네들이 출력을 해야 되겠죠? 어떻게 될까요? print. 우리가 더하기는 어디다 해놨죠? 네, 여기 add라는 변수명에 넣어놨죠? 여기다가 add. 그 다음에 곱하기는 mul이라는 변수에 넣어놨죠? 이렇게 함수 정의를 해주시고요. 이제 우리가 호출을 해야 되겠죠? 함수 호출을 할 때는 뭐를 쓴다고 했죠? 함수명을 써준다고 그랬죠? 우리 sum 써주시고요. 여기다가 인자값을 넣어주시는 겁니다. 네, 그러면 여기 값을 우리가 뭘 넣어줄까요? 인자값을 우리가 5,5를 한번 넣어줘 볼까요? 여기 보시면 이 정의할 때는 여기 A, B 값을 매개 변수라고 합니다. 매개 변수. 그 다음에 여기 우리 호출할 때는 인자값입니다. 인자값. 네, 함수에 전달되는 값. 네, 함수에 전달되는 값이라고 그랬죠. 그럼 여기서 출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나요? 5 더하기 5는 10, 5 곱하기 5는 25. 이렇게 두 개의 값을 받아서 두 개의 값의 합과 곱을 출력하는 함수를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제가 한번 더 설명해 드리면 여기 AB 여기는 뭐라고 그랬죠 제가? 네, 매개 변수. 여기 5,5는 인자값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매개 변수는 뭐냐? 함수에 쓸 변수가 없다면 빈괄호도 가능하지만 함수에 쓸 변수가 있으면 이 변수명을 여기다 적어주는 겁니다. 매개 변수. 그리고 이 인자값은 함수에 전달되는 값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럼 이거는 실행을 해봤고요. 이제 우리 한번 다른 걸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입력값이 짝수인지 홀수인지 한번 알아볼까요? 네, 일단 선언을 해야 되겠죠? Def 우리 odd라고 주고요. 거기다가 a라는 매개 변수를 넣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만약 a 나머지 뭐랑 나눈 나머지가 2랑 a를 2로 나눴을 때 나머지 값이 뭐랑 같으면 0이랑 같다면, 네, 0이랑 같다면 뭐죠? 프린트 짝수죠. 짝수. 그리고 어떻게 되죠? 그 다음에는 else가 나오겠죠? else. 나머지가 0이면 짝수, 아니면 뭐죠? 그렇죠. 홀수. 홀수. 여기까지 정의를 했습니다. 함수 정의. 그럼 호출은 어떻게 한다 그랬죠? 네, 똑똑하십니다. 여기 함수명을 써준다 그랬죠? 함수명을 써주고 우리 값을 한번 작은 걸 줘볼까요? 10을 한번 줘보겠습니다. 10이 짝수인지 홀수인지 하나, 둘, 셋. 짠! 얘는 짝수가 나옵니다. 그러면 제가 여기 밑에다가 다른 걸 한번 넣어볼게요. 이번에는 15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하나, 둘, 셋. 10은 짝수, 15는 홀수가 나오는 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함수를 정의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함수 정의의 핵심은 뭐라 그랬죠? 네, 함수 정의의 핵심은 함수 정의 후 재사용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랑 파이썬 12차시를 끝냈습니다. 함수까지 끝냈는데요. 어떠셨나요? 네, 재밌으셨나요? 저랑 한 거는 완전 기초, 네, 초보자도 따라할 수 있는 함수, <laughs> 파이썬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아, 파이썬, 파이썬, 파이썬이 뭔지 궁금하셨던 분들을 위해서 수업을 짰고요. 네, 1차시부터 12차시까지 모두 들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제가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